태그호이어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가장 아이코닉한 모델은 모나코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모델은 까레라라고 생각합니다. 예물시계로 정말 인기가 많죠. 지난번에 아이더블유씨 포르토피노 포인터 데이트 모델을 리뷰한 데 이어 오늘은 태그호이어 까레라 데이데이트 모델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델은 신형 모델입니다. 어, 신형 모델과 구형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다이얼 색상에 있는데요. 구형 모델은 다이얼 색상이 좀 더 밝은 어, 청빛을 띠고 또 신형 모델은 좀 더 짙은 어두운 청빛을 띠고 있습니다. Caliber 파이브라고 무브먼트를 표시하는 글자도 사라져서 좀 더 깔끔해졌고요. 태그호이어 로고가 좀 더 모던하게 바뀌었고요. 핸즈의 야광 부분이 좀 더 길어진 것과 인덱스도 좀 바뀌었죠. 인덱스 부분을 보면 구형 모델은 이렇게 열두 시, 세 시, 여섯 시, 아홉 시 이렇게 네 방향에 십오 초 단위로 초가 적혀 있고요. 신형 모델은 십 초 단위로 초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케이스 사이즈는 사십일 밀리미터 정도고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방수가 백 미터 방수인데 어지간한 다이버 워치 수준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시계를 산 이유, 지난번에 리뷰한 아이더블유씨 포르토피노가 좀 더 이렇게 고가의 시계다 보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출퇴근할 때 착용하기엔 좀 부담이 있더라고요. 특히 제가 직업이 개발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전자기기들이 주변에 많아서 자성을 먹는 거에 대한 좀 걱정도 있었고요. 그래서 전투용으로 매일 대충 막 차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시계를 하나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시계를 사야겠다고 처음 마음먹었을 때 청판, 검판, 흰판 이렇게 다이얼의 색상별로 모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컬렉션이 각각의 영역을 좀 침범하지 않았으면 했어요. 그래서 드레스 워치, 뭐 스포츠 watch, 올라운더 워치 이런 형태로 가져가고 싶었고, 어, 드레스 워치가 흰색을 가져갔죠. 그래서 남은 게 이제 검판과 청판인데 스포츠 워치를 검판으로 가져가게 되면 활용도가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데일리로 무난한 청판 시계를 알아보았고 이 까레라, 태그호이어 까레라 데이데이트 모델이 선정이 되었습니다. 백 미터 방수라서 막 써도 되고요. 또 누구나 아는 그런 명품 브랜드 중에서 어, 좀 가장 가격대가 합리적인 가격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혹시 좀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기스가 나거나 뭐 상처가 나도 마음이 좀 덜 아플 것 같았어요. 그리고 데일리로 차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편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 신형 까레라 데이데이트 모델은 되게 얇아졌어요. 얇아져가지고 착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 되게 가볍고 뭔가 이 살에 딱 달라붙는 느낌? 내 손목의 모든 면을 좀 이렇게 케어해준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. 시계가 또 옷이랑 잘 어울려야 되잖아요. 제가 평소에 좀 클래식하게 입거나 아니면 미니멀하게 입는 편인데 오늘도 니트 폴로를 입고 왔습니다. 이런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. 특히 옷의 이런 포인트들과 다이얼의 색상이 좀 비슷하면은 약간 테마나 무드가 비슷해져서 그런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오늘은 태그호이어 까레라 데이데이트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.